저희는 아예 청첩장에 그 계좌번호를 적어놔요. 저희는.
와, 잠깐만.
<laughs> 저희는 그 마음 전화기 이러면.
계좌번호는 기분 나쁘지 않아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대표로 이번에 <laughs> 출연하게 된 배우와 모델 활동을 하고 있는 이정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23살 고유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탈리아에서 온 아드리아나라고 합니다. 지금은 배우와 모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온 28살인 배우 해리 벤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봤을 때
네.
음.
잠깐 약간 여기도 올 것 같아요.
오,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그냥 뭔가 한국에 왠지 뭔가 많을 것 같은데 준비를
왜
아,
하세요.
그럴까요?
준비할 게 너무 많다고.
저는 영국 아니면 이탈리아가 3, 4위 중에 하나일 것 같고 일본하고 한국하고 1, 2 중에 있을 것 같은데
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한국이 1위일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이탈리아 사람들에 대한 로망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게 사랑을 진짜 중요시하는 나라라고 해야 돼.
음. 아.
다른 거 하나도 없어도 쥐뿔도
필요 없고.
아,
없어도.
그러면 이 순서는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근데 뭔가 일본이 한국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아, 일본이 1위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약간 맞아요.
<laughs>
<laughs> 이거 약간 좀 아시아 대 유럽 하고 있는 저 이탈리아부터 한번 뭘 준비해야 하는지 한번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여기는 약간 기분 나쁘지 않아요? 예.
실제로.
제가
네.
음.
오늘 결혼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그래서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네네네.
엄마 아빠한테도 물어보고 친구들한테도 물어보고 막 그랬는데
어.
음.
뭐 준비할 수 있는 거 준비하고 뭐 다른 거 따로 필요 없어 막 이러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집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막 이랬는데 집도 뭐 처음에는 뭐 부모님 집에 있어도 되지 않나?
네, 네.
뭐 그래서 그런 생각도 있고.
오.
근데 그러면 결혼했어도 부모의 집에 사시는 거예요? 아니면 뭐
음.
딱히 그런 거는 없는데 한국에서는 그래도 가끔 남자 부모님하고 사는 거 아닌가요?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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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런
그럴 수 있죠.
아, 그죠.
거는 딱히 없는데 만약에 집이 크면은 뭐 잠깐 저기 있다가 뭐 나중에 하여튼
네네네. 아. 음.
아,
어.
급하지는 않아요.
아, 약간 좀 정형화돼 있지 않다. 약간 좀 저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
네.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네. 또 근데 옛날이랑 좀 많이 다른 게
<laughs>
아하.
<laughs> 옛날에는 여자가 뭐 가구라든지 막 그런 거는 준비를 하고 특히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그런 거 준비를 해줘요.
네네네. 네. 어, 어.
결혼하기 전에도 이불이라든지 수건 막 그런 거는 막
진짜요?
네네네네네네.
준비를 막 15살이 되면은 점점 이제 막
아,
어, 오.
준비를 하는 거예요. 막 그러는 거.
그럼 다 가구 다 옛날 거겠네요.
그렇죠.
오.
<laughs>
야, 혼수 조기 교육이네요. 혼수 조기 교육.
어. 근데 남자는 옛날에는 뭐 집 이제 준비를 하고 뭐 그랬었는데 요즘은 그런 거 다 없어지고 막 그런 것 같아요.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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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우와.
대부분 다 이래요. 이탈리아는 웨딩홀이라는 게 따로 있나요, 그러면?
웨딩홀은 성당이죠. 대부분 카톨릭 나라라서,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재밌는 거는 성당은 따로 비용이 나와 있진 않아요.
아. 네.
그러니까 주고 싶은 만큼 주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그냥 10만 원만 내고 그렇게 결혼하는 게 많아요.
오, 진짜요?
<laughs> 진짜 싸요.
세상에.
그래서 딱히 뭐 준비를 해야 될 거나 뭐 그런 거는 따로 없고.
사실 영국도 조금 자유로워요. 이게 옛날에는 좀 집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옛날엔.
음.
아무래도.
근데 이제 결혼해서도 월세 내서 사는 커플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죠. 월세 대부분.
근데 그 뭐 부모 집에 사는 것까지는 흔치 않을 것 같아요, 영국에서.
음.
음.
네.
영국도 그럼 웨딩홀이 있나요?
아, 있어요. 근데 제가 아는 게 한국 있는 그
어.
네.
예식장 아니 그 웨딩홀 있죠.
네네. 네네네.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영국에서는. 뭔가
맞아요.
어.
뭐 가끔은 거기에서 결혼식도 할 수 있는.
아. 어.
아, 사실 거의 아무 데나 할 수 있어요. 데나 할 수 있어요.
아,
바닷가 뭐 그런
근데
진짜요?
바깥 제가 야외 결혼식 해본 적이 있거든요.
다 예쁘니까.
너무 재밌고 좋았어요. 분위기가 진짜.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 궁금하네요.
어,
이제 순서 어떻게 될지.
예, 여기 얘기해봐야 되겠어요.
아, 여기.
아. 아시아가 나왔는데, 일단 결혼하기 전부터 일단 그 흔히 말하는 스드메라는 게 있어요.
여기 얼마나 많을지. 수수네?
스드메가 뭔지 한번 추측해 보세요. 그 줄임말이거든요.
네, <laughs> 모르겠어요. 하나도 모르겠는데.
아, 음.
스드메가 어떤 거냐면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줄임말이에요.
아, 그게 제일 비싼 거예요?
아,
아, 비싸진 않은데
아,
네.
그 결혼 전부터 이런 거를 준비해서 사진을 굉장히 열심히 찍어요.
영국에서 그렇게 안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달라요. 맞아요, 맞아.
예, 그냥 그
그렇죠.
너무 그날.
결혼할 때는 그 사진사 구하고 이렇게
맞아요.
아,
결혼식에서 사진을 열심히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평일에.
예, 요즘에는 남자가 무조건 집을 해야 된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찍는데,
음,
보통은 이제 반반 부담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이제 전세 쪽에서 먼저 살거나 매매 쪽은 너무 아직 가격이 너무 크다 보니까 보통 그런 식으로 많이 시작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일본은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네.
이렇게 들으면 일본이 생각보다 많이 없나라는 생각이 좀
<laughs>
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많이.
네.
일단 일본이 약간 전통적인 그런 게 많아서 저희가 동거 문화가 좀 많이 있어요.
음,
집이나 가정용품이나 그런 거는 딱히 필요
네.
좀
없거든요.
어, 어, 네네.
그냥 그대로 쓰면 되니까.
맞아요.
그런 거 빼면 일본은 요메이리도그라고 해서 와이프가 그 남편에게 갈 때 뭔가 가져가야 되는 품목이 있어요.
네.
어, 어.
어, 네.
기본적인 가정용품, 가구, 그리고 이불,
이불.
어,
그리고 키모노.
음,
어, 키모노?
기모노.
기모노?
남자 것까지? 아니면 여자 것만?
아니요, 여자 거만.
<laughs>
근데 기모노는 그냥 결혼식이나 그냥 공식적이나 그런 데서는 다 쓸 수 있는 거라서.
네네. 오, 오.
키모노 진짜 비싼 거 아니에요?
근데 저희는 다 부모님한테 물려받아요.
아, 그쵸, 그쵸.
계속
아,
아,
할머니, 엄마 계속 받아서 가져가는 게 그런 게 있어요.
아.
사실 웨딩 드레스도 이탈리아에서 엄마한테 받을 경우도 많아요.
그럼 따로, 오. 아, 그래요?
왜냐면 빌리지는 않고 그냥 사거든요, 이탈리아에서. 그래서 엄마도 만약에 나중에 내 거 쓰고 싶으면 써.
오.
<laughs> 이런 것도 있고.
진짜요?
아, 이게 확실히.
이번엔 약간 좀 역순으로 한번 영국부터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좋아요.
네. 네.
영국은 그 결혼식 자체가 제일 비싼 것 같아요.
결혼식 자체가.
네. 다 커스텀이에요.
네네.
맞춤형 웨딩이에요.
맞춤형.
다 거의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결혼식 그리고 뭐 웨딩 드레스,
맞아.
네.
뭐 여기 웨딩 반지 그리고 뭐 등등등 그런 거 다 포함하면 제가 알기로는 평균이 4천만 원인 것 같아요.
어, 4천만 원?
예.
오,
4천만 원.
예.
근데 그게
그게 꽤 되네요, 근데?
좀 되죠.
생각보다.
좀 되죠.
오.
아, 저는 사실 어?
어?
오, 오.
어허.
네, 이렇게
여기는 안 바뀌고.
이거 이게
여기 또
한국은 거들떠도 안 봐.
아니 때문에 그냥 붙여도 돼요.
여기 이렇게.
그냥 <laughs> 성당에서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아무도 안 만져요. 이탈리아는 어쩔 수 없이 사실 근데 성당에서만 하진 않고 물론 나중에 밥도 먹어야 되고 따로 이제 레스토랑이나 막 그런 데 이제 가서 제일 아마 결혼식에서 제일 비싼 부분이 그건데 제가 좀 계산을 해봤는데 결혼식만 한 2,500만 원에서
음. 2,500.
1,500만 원.
그쵸.
조금 비슷하네요, 영국이랑 사실.
3천. 그래서 그렇게 사실 요즘은 그냥 가족만 초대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고
아, 그러면 결혼식을 그렇게 크게 중요시하게 생각 안 한다고 생각해도 되는 건가요, 저희가?
요즘은 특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순서는 그러면 이럴까요? 아니면 다를까요?
일단 영국에 비해서 더 싸니까 여기 <laughs> 있는 게 맞아.
일본은 궁금해요. 일본은 진짜
아, 그러면
일본은
궁금한데 어때요?
일본은 전통적인 게 있어서 신사나 웨딩 식장에서 하는 그런 경우에서 따라 다른데 평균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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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슷하네요.
네.
예.
조금 무서운데 한국은 어떻게
아,
한국은 이제 진짜 뭐 <laughs> 왜 할 것 같아.
되는지. 네.
한국은 평균적으로 한 5천에서 7천 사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와우.
이게 또 근데 웨딩홀 가격 같은 경우에도 서울하고 또 지방하고는 또 이 사이가 간극이 엄청 심해요.
그쵸, 맞아요.
이게 가격 차이가 너무 천차만별이고 또 드레스를 어떤 걸 입을 건지에 대해서 가격도 너무 천차만별이고 그리고 뭐 스튜디오를 어디로 잡을 건지에 대해서도 천차만별이고 또
아, 그렇겠네요.
아,
저희가 직접 알아보는 경우도 있지만 웨딩 플래너라는 그런 직업을 가진 분들을 이용해서
그쵸.
네, 네.
음,
또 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통해서 하면 또 그거에 대한 플러스 비용이 또 있어야 되고
엄청 부담스럽겠다.
아,
엄청 부담스럽죠.
뭔가 어떻게 그 많은 돈을 <laughs> 준비하지?
예.
뭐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생각밖에 <laughs> 안 하게 되네.
정말로 이제 오, 진짜 결혼을 하려면 남자 쪽에서도 그렇고 여자 쪽에서도 그렇고 이제 모아둔 돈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가능한 거거든요.
네.
그럼 일본은 어때요?
저희는 축의금을 받는 식으로 받죠.
아, 축의금이구나. 저희랑 똑같이.
네, 네, 네.
네.
축의금을 받았더라도 그 결혼 준비하는 과정이 좀 많고 워낙 비용도 들어가니까 그걸로
네. 네네네.
그만큼은 아니겠지만
거의, 네, 거의 그냥 받는 거랑 안 받는 거랑 그렇게.
음. 보통 그러면 축의금을 얼마 정도 내요? 일본은?
그냥 기본적으로 가는 거는 30만 원에서 50만 원 주고
음.
기본적으로
와우.
친척이나 진짜 친한 친구면 좀 100만 원 정도 가까이 주는 것 같던데요.
친한 친구면
엄청 많이 주네요.
네.
오, 많이 주네요.
오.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기본이 그냥 10만 원. 이제 요즘은 이제 5만 원까지 내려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이것도 다 저희도 레벨이 있는데 그냥 갑자기 회사 같이 다니는 동료가 그냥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갑자기 오래요. 그러면 그냥 한 5만 원, 5만 원 정도.
아,
기본적으로는 10만 원. 근데 진짜 친한 사람들이 결혼한다 이러면 뭐 한 20만 원에서 30만 원 낼 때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그런 이제 세탁기나 이런 거를 진짜로 그냥 개인적으로 사주는 경우도 있고.
저는 만약에 친오빠가 결혼한다 그러면은 한 40만 원 주지 않을까요?
음.
뭔가 그냥 줄 수 있는 만큼 주는 거죠. 만약에 더 많이 줄 수 있으면은 물론 기꺼이 그냥 뭐 100만 원, 200만 원 막 그렇게 줄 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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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있는데 <laughs> 근데 그냥 굳이 그렇게 요구를 하진 않아요.
저희는 아예 청첩장에 그 계좌번호를 적어놔요. 저희는.
와, 잠깐만.
<laughs> 저희는 그러니까 청첩장을 옛날에는 딱 이제 만나서 아, 나 이제 결혼해 하면서 청첩장 이렇게 주는 형식이었잖아요.
계좌번호 저
근데 요즘은 모바일 청첩장이라 해가지고 그냥 그 카카오톡으로 이제 다 보내줘서 이렇게 딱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건데 거기에 좀만 내리면 계좌번호가 적혀 있어요. 마음 전화기 이러면서.
기분 나쁘지 않아요? <laughs> 그런 거 같아요.
아니, 잠깐만요. 이 이유 때문에 한국에서 사람을 많이 초대하는 거예요. 웨딩 이렇게 약간
그러니까요.
아,
그것도 근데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논리긴 하죠. 왜냐면은 이제 그런 이제 비용 자체가 좀 적은 액수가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네.
평균적으로 300명 정도는 초대를 해야 그걸 또 어느 정도 또 이제 그거를 받아가지고 또 그렇게 메꿀 수 있는데.
맞아요.
그렇지. 사람마다 10만 원 주면 그런데 식비는 뭐 몇만 원, 만
음, 음.
뭐 한 5만
원만
네,
원이고 뭐
들면 그러면
네.
그러면은 그치 뭐.
그리고 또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축의금을 주고 나서 이제 보통은 다 그거를 다 일일이 적어요.
<clears throat>
다 그러니까 누가 누굴 얼마를 줬고,
아, 진짜요?
아, 얼마나
누구는 얼마 냈고, 누구는 얼마 냈고. 대부분 다 이래요.
우와, 결혼식 끝나고 막 그렇게 계산을 해.
저희는 아 진짜 안 그런 척만 하는 것뿐이지 대부분 다 그래요.
와,
이게 만약에 이렇게 진짜 친한 친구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바로 이렇게 방금 회사에서 잘렸어요.
네네. 네.
진짜 힘든 상황인데 하필 그때 제가 결혼하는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럼 그 친구한테서도 또 돈 기대해요. 돈 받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이해되지 않을까?
아니면
그거는 약간 좀 사람의 인간성의 문제이지 않을까 그거는?
이 인간성의 문제인
네.
그래요.
것 같은데.
너무
진짜 친한 친구인데 어렵다고 하면은 사실 안 바라지 않을까요? 그 힘드니까 오 진짜 말 그대로 그냥 힘드니까 맛있는 밥이라도 따뜻한 한 끼라도 먹으러 와 약간 이런 느낌이지.
그때는 진짜로 밥 먹으러 와. <laughs> 그때는 진짜 밥.
<laughs> 따뜻한.
힘들어? 아 그래 힘들구나. 힘들어도 너는 그래도 내 친한 친구니까 얼마 정도 내야 돼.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닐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예.
그렇죠.
결국에는
영국은 굳이 굳이 선물 안 사도 돼요. 이게 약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이탈리아도
굳이 뭐 가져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문화거든요.
상황.
오.
약간 개박해 뭐 그 가는 사람이 돈 조금 있으면 그러면 뭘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뭐 그 사람이 별로 뭐 부자 아닌 거 제가 알고 있으면 그러면 뭐 그냥 그 사람 보는 거 반가운 거죠.
오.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알고 있으면.
약간 그냥 보고 싶어서 초대한 거예요.
아. 아, 인간 냄새가 풀풀 풍기네요, 여기는.
그래서
아.
그 비용이 그렇게 부담스러우니까 이해돼요.
그렇죠, 그렇죠.
왜
그러니까
예.
그런 문화 있는지.
이해가 되고.
네.
메꿔야 되니까, 저희는.
그리고 이때까지 제가 항상 이해가 안 됐던 게 있었는데 이제 또 금액을 들어보니까 이해되게 됐던 게 한국에서는 처음 만났는데도 초대할 경우가 있어요.
음.
저는 그렇게 몇 번 그렇게 받았거든요.
있어요. 맞아요.
진짜요?
맞아요.
네.
진짜 그냥 만약에 오늘처럼 이렇게 세 분을 처음 뵀잖아요. 그러는데 초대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해가 돼요.
결혼식에.
아, 네.
이제는 이해가 되는데.
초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로 친한 사람들만 딱 골라가지고 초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진짜 마구잡이로 그냥 샷건 형식으로 그냥 다 보내는 분들도 많고, 왜냐면 요즘에는 모바일 청첩장으로 다 하니까.
아, 그쵸.
맞아요. 제가 두 번이나 그렇게 받아가지고 저도
그냥
아, 저를 엄청 좋아해서 초대한 줄 알았는데
곤란했어요. <laughs> 가야 되나?
네.
아, 아니었어요.
그게 아니고 아니구나.
그래, 조심해야 돼요. <laughs>
<laughs> 엄마, 아빠, 여기 돈이 하나도 없는데 되게 착한 사람이에요.
Hello.
자네 이리 와보게. 일단 술을 한 잔 받게.
아빠.
자,
예.
<laughs>
감사합니다.
자네는 하는 일이 뭔가?
도서관에서 지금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있는데, 네.
파트타임으로. 아니, 뭐 엄청 똑똑해요, 아빠.
네, 부분
너보다 돈 많이 버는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 돼.
좋은 지식이 밥을 먹여주는 건 아니지 않나?
어떡해. <laughs> 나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냥 집밥 그냥 간단하게 뭐.